죄송합니다.
어, 그냥 거기 밥통 옆에다가 놔주세요.
아,
물 채워놓으세요.
얘, 얘 찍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응.
아, 진짜? 아, 찍고 있구나.
저희는 오늘 아침 조식 먹고 몬세라트랑 와이너리 투어하는 날이라서 먼저 몬세라트 밑에 도착을 했어요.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저희는 돈이 없는 거지기 때문에 샌드위치만 먹습니다. 진짜 맛있어? 건강한 맛이야? 그거야. 러시아 기내식에서 나왔던 식빵. 솔직히 말해서 졸라 맛없어요. <laughs> 샌드위치는 우리나라야. 저희 이제 몬세라트에서 와이너리로 넘어왔습니다. 시음 가능한 팔찌.
우리는 항상 먼 과거에서부터 이어져 온 우리의 가치관, 와인에 대한 열정, 가문의 전통.
동심으로 돌아가자.
저희는 이제 아버지의 선물을 사러 기념품 샵에 왔습니다. 요게 왕한테 품질을 인증받은 술이랍니다. 여기에 보이는 레알이 왕을 뜻하는 말이에요.
Hundred is the limit. It's big. No possible. Sorry.
아, 미친. 아, 미친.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어, 내가 캐리어에 자리가 안 들어가니까 가방에다 넣어야지 하고 넣었는데 내가 왜 그 용량 생각을 못했지? 음, 맛있어. 조식 먹고 또 잠을 잤어요. 그래서 지금은 브런치를 먹으러 갑니다. 난 아침을 먹었지만 이거는 런치라고. 그리고 오늘은 저희 피카소 미술관도 가고 해변도 가고 구시가지도 가고 벙커, 벙커도 갈 거예요.
바르셀로나.
오늘 아주 바빠요, 오랜만에. 더블 미트 추루노 버거 매운맛이래요. 요거랑 이거 클래식 드래프트 비어. 이 브런치 가게 왔는데 분위기가 진짜 핫해요. 젊은이들 되게 많고 뭔가 한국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없어서 약간 의아해합니다. 저는 어, 맥주랑 그리고 더블 미트 버거 하나 시켰어요.
허니 코코 마차 프라페였는데 약간 비주얼이 약간 요상 요상해.
<laughs> 어. <laughs> 약간 선인장 같다, 야, 선인장.
어, 약간 어, salmon 뭐 어쩌고저쩌고.
연어. 저는 더블 미트 버거여가지고 돼지고기랑 소고기 패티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뭘까 했는데 이게 추러스였어요. 위에가 설탕 발린 버거인데 이거 뭔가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저 이거 추러스빵 설탕 발려 있어서 별로일 줄 알았는데 이 고기가 약간 짭짤하고 얘가 달달한 게 아주 궁합이 찰떡이에요, 진짜. 여러분, 저 브런치 카페에 간다면 더블 미트 추루넛 버거를 꼭 시키세요. 제가 진짜 모스크바에서 버거 히어로즈를 진짜 인생 버거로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여기가 버거 히어로즈 다음으로 내 입맛에 딱 맞는 버거였어요, 진짜. 단짠단짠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피카소 미술관에 도착했어요. 발급해주신 아저씨 너무 sweet했어요. 피카소 전시 다 보고 굿즈샵에 왔어요. 뭐 살만한 게 있나. 혹시 귀엽다. 아, 너무 귀여운데?
짱 귀엽지. 근데 문제는
응. 헐, 귀여워.
연결이 안 돼 있어.
아, 어, 야, 근데 귀여워.
구 점 오 유로입니다.
헐, 귀엽다. 피카소식 강아지들.
아.
<laughs> 귀여워. 아, 간판 움직여. 귀엽다. 아. 오빠 손가락 인형 귀엽죠? 에이, 매트 갖고 왔어야 되는데. 저희 이제 버스 한 시간 정도 타고 드디어 바르셀로나 마지막 날에 고딕지구를, 아, 고딕지구래 벙커를 갑니다. 해지는 모습을 보러 드디어 갑니다.
야, 근데 여기 공부하는 거 맞아, 진짜?
맞겠지? 맞다고 해줘. 여러분, 드디어 벙커 위에 올라왔어요. 어우.
왜 우리 가서 밥도 먹어야 돼.
어, 배고파. 전 타임랩스 찍다가 뒤져버리는 줄 알았다, 진짜.
그니까. 그렇지 않을까?
시간 충분할지? 저희는 이제 마드리드로 갑니다.
먹으러 왔습니다. 서비스로 나온 음식들이에요. 저희는 지금 엄청난 일을 겪었기 때문에 경황이 없어요. 그리고 너무 허기져요. 빨리 먹어야 돼요. 먹자.
제육볶음 맛.
그라시아스. 클라라 나왔어요.
짠.
짠. 아, 아, 부끄럽다. 아주 빵가루가 풍년이다, 야.
너만 풍년이야.
<laughs> 야.
왜 나까지 묶어?
야, 너는 먹어봐라. 난 저런데지. 응. 이거 봐. 빵이잖아? 소세지잖아. 이거 딱 껴. 이러면 핫도그가 되는 거야. 돈가스 맛 나는 버섯 튀김.
맛있지? 진짜 맛있지?
음. 음. 소스 때문에 생선가스 맛도 난다. 여러분, 이거는 스페인 오믈렛인데 저희 먹고 싶다고 말만 하다가 드디어 오늘 먹습니다.
단면을 보시라.
이야.
너 도마도 다 먹어.
아, 너무 좋아.
자, 이거 먹어.
안 찍고 있었네? 안 찍고 있었어? <laughs> 바보땡. 저희는 오늘 세고비아랑 톨레도 투어 하는 날이에요. 세고비아에 도착했습니다. 귀여워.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오세요. 가요. 하나, 둘, 셋. 우리 안 해요?
엥, 귀여워.
네, 뒤로 돌아보면 한 손씩 만세.
세고비아는 새끼돼지가 유명하대요. 저희 새끼돼지 먹으러 왔어요. 그 스프인가 보다.
오, 연어 스테이크.
올레! 올레!
식 디저트로 나온 꽃과자예요.
Yeah.
Gracias. 저희 톨레도 도착했어요.
그리고 결국 우리 선생님이라서
저희 지금 마드리드 오늘 챔스 결승이거든요. 이 바닥에 쓰레기 좀 봐봐요. 와, 장난 아니다. 와. 저희 오늘 티비 있는 펍에서 축구 경기 보면서 밥 먹으려 했는데 지금 밥을 먹을 수 있을지조차 모르겠어요. 아, 포기하고 버섯 요리 먹으러 왔어요, 이거. 어, 메뉴 바로 있네. 어. 이게 그 버섯 요리예요.
야, 맥주 맛있다.
그지? 튀김. 하나 더 시켰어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알아?
Surprise!
와우.
Ladies.
여러분, 저희 오늘 드디어 유럽에서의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laughs> 피아노 아저씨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고 축구 못 봤지만 그래도 안녕.
너무 신나. 맞아. 아니,
여러분, 저희 한국 가요. 정확히는 지금은 홍콩에 갑니다. 가연이는 집에 간다고 좋아하는데 저는 여기 더 있고 싶어요. 한국에 가서 여행 배낭을 살 겁니다. 그래야 더 빠른 시일 내에 또 여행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스페인 와서 <laughs> 출국하는 공항에서 환타 처음 사 먹었거든요. 자판기에서.
진짜 맛있어.
근데 맛있어요. 왜 맛있다는지 알겠어. 진짜 오렌지 주스, 찐 오렌지 주스에다가 탄산 탄 맛? 음, 맛있다.
근데 나가서 들어오는 것보다
저희 홍콩 도착했는데 지금 저희 텐션이 저세상 <laughs> 텐션이거든요. 왜냐면 잘 시간인데 갑자기 아침이 된 거니까. 그래서 저희 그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도저히 밖에서 못 놀겠어요. 그 호텔을 가자니 또 돈도 쓰고 어차피 밥 먹으려면 나가야 되고 하니까 그냥 공항에서 먹고 놀고 자고 다 때우기로 했습니다.
맞아. 밤 열두 시까지.
<laughs> 어, 지금이 일곱 시, 아침 일곱 시는 안 되지 않았어?
아침 일곱 시.
아침 일곱 시인데 밤 열두 시까지 공항 안에 있어야 돼요. 자, relaxation 코너 수면실입니다, 여러분. 저희 지금 네 시 사십. 홍콩 공항에서 먹는 전 홍콩 음식 칠 번 먹겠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밥을 먹어요. 저희 점심 건너뛰고 이른 아침부터 그냥 계속 잤습니다. 이거는 만두? 완탕? 이거는 소고기 무조림? 밥.
잘 먹겠습니다.
X five eight seven two to Shanghai Pudong.
음,
Please note that the departure gate is now changed to gate five hundred and two.
이건 약간 장조림 같은 그런 건가?
Gate five hundred and two.
진짜 맛있다, 만두.
많다?
음, 아주 새우가 그냥
탱글탱글해.
살아있네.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저희 지금 희똥이 아버지 술 사러 갑니다.
왜 술을 사는 거죠?
왜냐면 저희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와이너리에 그 국왕님 인정하신 와인을 하나 샀잖아요.
네.
근데 그걸 제가 바보같이 배낭에 넣어놓고 생각을 못해서 세관에 뺏겼죠?
아이고. <laughs>
그래서 일단 홍콩 와인을 하나 샀고요.
어떡해요. 네.
그리고 유럽을 한 달을 여행을 하고 왔는데 좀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유럽 술을 사야 돼요.
아, 그렇군요.
그럼요, 그럼요. 아버지 술 샀어요. 저희 이제 비행기 탔어요.
Belt sign is switched on. We recommend keeping it fastened even if the sign is off.
한국 갑니다, 진짜.
請依指示扣好或者解開安全帶。需要調校嘅時候。